본부승격 프로모션입니다. 첫 번째 수상자는 N슈런스 윤지혜 본부장님 축하드립니다.
N슈런스 본부는 치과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한 N잡 보험 설계사 팀인 덴슈런스 지점을 시작으로 작년 삼 분기 지점 챔피언을 수상하셨습니다. N슈런스 본부로 승격하여 일반인분들의 N잡 보험 설계사 시장을 열고 있는 본부입니다. 현재 육십사 명이 활동 중이며 사십여 명이 시험 중에 있습니다. 올 한 해 정식 설계사 백 명을 더 배출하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팀 전체가 노력하고 있는 단합력이 대단한 본부가 되겠습니다. 네, 잠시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팀원분들 나오셔서 사진 같이 찍으셔도 됩니다.
사실 가장 처음부터 믿어주셨던 우리 단장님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올 수 있었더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저희 관리자분들 뿐만 아니라 제가 제이어스에 와서 가장 놀라운 게 정말 기버 정신으로 도와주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어, 다 말씀을 못 드리실 것 같아서 정, 이 자리를 어, 비롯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엔잡이다 보니까 저희 팀원들이 일 끝나고 연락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새벽에 뭐 열두 시, 한 시, 두 시 이렇게 연락 주시는 경우도 있고, 교육은 또 일요일을 좋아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저희 관리자분들이 사실 이렇게 자려고 누웠는데 문자가 띠릭 이렇게 울리면 아, 모른 척하고 다시 잘까? 이런 생각도 들만도 한데 그냥 보자마자 벌떡 일어나가지고 답변을 해주시고, 일요일도 가족과의 시간을 내려놓고 정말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관리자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도 전해드리고 싶고, 저희가 급격하게 성장을 하면서 사실 부족한 부분도 너무 많고 어, 성장통을 지금 겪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모든 게 처음인 도전 중인 우리 팀장님들 그리고 중간 관리자분들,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고 어, 이번 기회를, 계기를 통해서 저희가 더 크게 성장하는데 어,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저희 조직을 제가 저희 제이어스 우산처럼 지켜드리는 그런 어, 리더가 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아닌 저희 팀원들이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그런 리더가 되겠다는 또 약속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저희 올해 목표가 백 명 증원, 그리고 이제 서포터즈 이백 명 증원해서 총 삼백 명 증원이 저희 목표인데, 어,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내년 이 자리에서 제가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 네, N슈런스 한다면 한다! 화이팅! 감사합니다.